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Q&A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 기억으론 6-7년 전쯤 0.078% 면허정지 100일, 벌금 150, 2024년 11월 27일 0.183% 1차에서 술 마시고 5분 거리 주차장에 차를 세운 다음 2차로 이동해서 소주 한 잔을 마셨어요. 15분쯤 지나 경찰이 음주 신고 받고 왔다고 측정을 요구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술을 마셨는데 왜 음주 측정을 하냐며 실랑이를 벌이다가 결국 측정을 했고 서명까지 요청받았지만 계속 억울함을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경찰은 서명 안 하겠냐며 결과지 종이만 두고 가버렸어요. 그날 운전할 때는 멀쩡하다고 생각했지만 2차에서 술을 마신 다음 필름이 끊긴 것 같아요. 중간중간 기억이 나긴 하는데 거의 블랙아웃된 상태였죠. 경찰에게 운전하지 않았다고 거짓말까지 했고 억울한 마음에 친구에게 동영상을 찍으라고 하며 소리치고 112에 전화해 경찰이 왜 이러는지 항의까지 했습니다. 정신 차리고 보니 제 행동이 너무 충동적이고 후회스러워요. 이번 주 일요일에 경찰 조사에 가기로 했는데 거짓말한 부분과 경찰에게 과격하게 행동했던 부분이 걱정됩니다. 공무집행방해 성립되나요? 운전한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할 생각이지만 가족을 부양하고 있는 입장에서 큰 문제가 되지 않도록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2018년 1차 적발, 2024년 11월 말에 농도 0.183%로 2차 적발된 사건입니다. 1차 술자리에서 술 마시고 운전해서 2차 술자리에 갔고요. 2차에서 술 마시다가 음주운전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관에게 처벌 기준치 이상 농도가 측정됐어요. 그런데 측정 과정에서 경찰관하고 다툰 것 같고요. 심하게 항의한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공무집행방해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공무집행방해가 성립되면요, 기본적으로 경찰이 현행범 체포예요. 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 경찰이 측정 결과 통보서 하나만 놓고 갔다고 했잖아요. 체포가 없었다는 거죠. 현장 출동 경찰관이 이 사건은 공무집행방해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봤을 가능성이 높아요. 결국 공집방으로는 처벌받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 경찰관은요, 음주 적발 당시 피의자가 무슨 말을 했는지, 어떤 욕설을 했는지, 어떻게 비협조 행동을 했는지 수사보고서에 다 기재해놔요. 바디캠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음주 측정할 때 거짓말이라든지 과격한 행동은 고스란히 그대로 증거기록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나중에 이것들을 검사나 판사가 봤을 때 무슨 생각하겠어요? 허허, 이거 안 되겠네. 현장에서 힘들게 일하는 경찰관들 막대먹은 행동을 해? 그렇게 되면 결과는 장담할 수 없는 상황까지 흘러갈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당장 해야 할 건요, 경찰 조사 받을 때 무조건 자기가 잘못했다고 싹싹 비는 겁니다. 경찰 진술조서에 반드시 그때 제가 왜 그랬는지 너무나 후회하고 있습니다. 저로 인해 힘들었을 출동 경찰관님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라는 내용을 꼭 남기시기 바랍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은요, 이렇게라도 닦는 것이 가장 최선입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